어디 가요? 예쁜 엄마?
우리 어디 가지, 애기들? <laughs> 마스크 지민이가 했어.
가까운 데 가서 짐이 되게 좋다.
엄청 간편해. 너무 좋은데? 항아랑, 유연이 자는 척해. 여보, 어떡해, 애기들 자. 어?
유겸이도 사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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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와, 너무 예쁘죠, 구름이. 하지만 실상은 밖에 나가면 엄청 뜨거워요. 조심하세요. 이런 날 나가는 거 아니에요. 유연아, 엄마 왜 불렀어? 형아가 유연이 발 먹어요? 신세계백화점 옆에 오노마 호텔이라고 있어요. 그죠? 그때 우리 유연이 첫 번째 생일날 거기서 생일 파티 했던 거 기억나요? 유연이 기억나요? 응. 우리 찡찡대는 김유연. 이제 차에서 찡찡대도 동영상 안 보여줄 거예요. 동영상 안 보고 이제 기다리는 거 연습해야 돼요. 그지?
응.
맨날 이렇게 빼빼 이렇게 말해요. 빼라는 말을 엄마 아빠 다음으로 한 것 같아요. 그지?
제일 많이 쓰는 단어인데?
제일 많이 쓰는 단어야? 저기 멀리 저희가 묵는 호텔이 보이네요. 자, 신세계백화점에 도착하였고요. 오노마 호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힘겹게 주차를 했습니다. 남편의 뒷모습도 힘들어 보여요. <laughs> 와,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너무 시원해. 자, 호텔 오노마로 가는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우리 유연이, 아까 카시트도 빼더니 유모차도 뺄 거예요? 대기실이구나. 대기실은 다 안 가고, 여기가 아니구나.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되나 봐. 유연아, 엄마한테 올 거야? <laughs> 자, 대기 시간이 엄청 길었어요. 우리 아기들 뭐 하고 있어요? 김유연, 이제 가자.
유겸아 가자. 이현아 가자.
객실 옆에 전망도 어머, 이렇게 보여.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, 여보.
이렇게 아이들이 쉴 수 있는 couch가 있고 침실. 그럼 여보 extra bed 추가한 거야?
어.
이렇게 있고 우리 도련님, 우리 집 도련님, 여기 커피 머신 같은 것도 있고 미니바인 것 같아. 이현이 안녕! 여기는 그냥 화장대 같은 곳인가? 그리고 화장실은 그래도 욕조가 있으니까 아이들 씻기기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또 샤워 부스가 따로 있네요. 뭐야? 친구하게 푹신푹신해서 벌써 잠드셨어요? 잠드셨어요? 그래서 어떤 view야?
강뷰. 아, 천뷰, 천.
밤 되면 더 예쁘겠네. 아, 저기 엑스포 다리가 보이네. 미니바를 보여드릴게요. 너무 배가 고파서 수영하러 가기 전에 간단하게 배를 좀 채우려고 해요. 저희가 welcome 쿠폰이 있어서 여기서 간단하게 먹으려고 합니다. Water. Water.
Water. WATER.
That's right.
Water.
How about air?
Air. AIR.
Okay. 아뜨, 아뜨, 아뜨. 안 뜨거워? 괜찮아? 맛있겠다. 짠! 트러플 감자튀김. 트러플 오일 어때? 이한아. 아빠 기다려. 준비 운동하세요. 아, 준비 운동. 이한이 이거 하고. <laughs> 준비 운동. 딱딱딱. 딱딱딱. 유겸이 준비 운동 했어요? 땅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여기 유아풀도 있고요. 자, 전경을 보면 와, view가 되게 좋은데 사실 수영하면서 view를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유겸아, 어디가? 유겸아? 아, 여보 여기 있었어? <laughs> 이현이 왜? 어우, 아. 유겸아! 수영 왜 이렇게 잘해, 유겸아? 우와, 우리 유겸이 수영 진짜 잘한다. 이현이도 잘해.
잘해.
아, 엄마.
마. <laughs>
<laughs> 엄마 들어갈까?
이현아, 이렇게 발장구 치는 거야, 발장구.
아, 형아나 해봐. 우와, 유겸이 봐봐. 아이, 귀여워, 아이, 귀여워. 이현아, 왜 이렇게 잘해? 아, 아이고, 귀여워. <laughs> 진짜?
물장구 친다, 지금.
엄마, 마술 보여줄까? 이게 무거운 이건 약간 이거 잘 안 들고 안 들어가. 근데 마술 보여줄까?
저희는 수영하고 방에서 간단하게 좀 배를 채우고 나서 백화점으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. 호텔이랑 백화점이랑 연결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. 여기 호텔 7층하고 백화점이 연결되어 있거든요.
되게 크지 않아?
뭐가? 아, 천장이 백화점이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거기 들어가 볼까? 우리 유겸이가 여기 갤러리 전시를 구경하고 싶다고 해서 들어가기로 했어요.
유겸아, 저기 스파이더맨이 뭐 하고 있어?
스파이더맨이 무슨 손이야?
저희 남편이 화장실에서 하는 모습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? 아, 나오기 찍은 거지? 엄마 봅니다. 아유. 와.
아빠, 이따가 다시 여기 오자요.
어? 어?
이게 우리가 묵는 숙소. 와, 호텔 엄청 높다, 그치?
넘칠 때는 싹 다 보여.
진짜?
엄마.
위로 먼저 탈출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. 어떻게 어떻게 탈출하지?
하고 싶다면 따라가 보자, 우리.
누가 누가 잘 찾나. 와, 오늘의 조식입니다. 룸 서비스로 조식을 시켜봤는데 푸짐해요.
오늘 호텔 호캉스 어땠어?